저희가 이제 우리 부산 언니가 환자라고 생각하고 만약 이제 왔다고 해볼게요.
부산 언니. 음.
어떻게 오셔서 어디 하고 싶어요?
저 여기 눈밑이랑 앞 볼이 좀 꺼졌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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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피곤해 보여요.
음, 되게 예쁜데, 어, 볼륨이 약간 부족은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쪽 부분 있죠.
특히 여기 인디언 밴드가 잡혔어.
여기는, 어, 네, 심하진 않아요. 근데 약간 있으면 더 좋을 것 같고, 우리 각투 언니가 약간 여기 이쪽 근육이 있거든요.
음.
측두근. 그래서 여기 약간 죽여서 여기가 이렇게 부드럽게 연결이 되면은 좀 더 부드러운 인상?
맞아.
그렇게 보일 수 있고, 음, 음,
그리고 우리 부산 언니가 딱 전형적으로 지금 여기 팔자주름이 있는데 여기만 필러를 넣지 않고 여기에 필러를 넣었을 때 팔자주름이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얼굴이죠.
음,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설명하려면 복잡한데 딥팻이 꺼져, 음, 딥팻이 꺼져 있으니까 여기를 약간 들어 올려서 이런 식으로 볼륨을 주면 이쪽 팔자 부분이 약간 개선돼 보여요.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음. 그렇지. 이런 분들을 여기는 내버려 두고 여기만 필러를 채우면 여기는 납작한데 여기만 튀어나오니까.
입만 나와. 음. 원숭이처럼 코만 파묻혀.
그렇지. 팔자주름은 없어졌지만 얼굴은 예뻐지지 않는.
음. 예쁘다. 근데 이제 굳이 얘기하면 아랫입술 약간 그 정도 주름 약간 세로주름 있으니까 세로주름 약간 있거든요.
입술 조금.
그래서 약간 볼륨 살짝 주면 좀 더 생기 있어 보이는 그런 얼굴 될 것 같아요.
음. 아랫입술 살짝 하고 여기 잡으면서 팔자 살리고.
음. 많이 할 건 없어. 근데 그냥 그 정도? 여기 측두근 맞고 그 정도?
그리고 요거는 조금 하면 아플 것 같기는 한데 요 흉터를 조금 채워볼까?
음.
근데 그건 좀 아프기는 할 텐데.
자, 일단 소독을 합니다. 필러 일 씨씨로 아주 많은 <clears throat> 부분을 다 할 수는 없거든요. 근데 이미 어느 정도 되어 있어서 팔자주름하고 여기 밑에 꺼진 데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거기 먼저 해볼게요. 눈 감으시고 따끔. 약간 볼륨 생기면 모양을 약간 만져주시고, 그리고 깊진 않은데 팔자 약간 있거든요. 그래서 할게요. 따끔. 이렇게 했습니다. 그럼 저희 필러 일 씨씨 썼는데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정도 찔렀거든요. 자, 의사가 둘이니까 반반 할게요.
아프세요? 아니요. 아니요, 그 따끔 이런 게 중요해요. 왜냐면 언제 찔리는지 모르는데 무방비일 때 찔리면 훨씬 아프거든.
음. 긴장되고.
음.
음, 굉장히.
알고 찔림을 당하는 게 훨씬 덜 아파요. 이런 거는 이마 필러를 하지만 이마 모양이 막 누가 봐도 필러 한 것처럼 그렇게 변하지 않아요.
부산 언니 팔자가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
음. 되게 깊더라고요.
우리 부산 언니는 그냥 볼 때는 팔자주름이 그렇게 심해 보이지는 않았거든요.
어, 예뻐. 음.
근데 막상 필러를 하면서 보니까 여기가, 여기가 속이 정말 텅텅 비어 있었어.
음. 음.
이런 분들은 아직 볼 때는 팔자주름이 그렇게 깊지 않아도 그 상태로 그냥 내버려 두면 여기가 요렇게 요렇게 늘어졌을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그래서 지금 요쪽에 꽤 많이 들어갔거든요. 팔자주름도 예뻐졌고 아랫입술은 그렇게 막 많이 넣지는 않았는데 아까 하기 전이랑 비교하면 일단 입술 주름이 거의 없어졌어요. 원래 우리 부산 언니가 윗입술에 비해서 아랫입술이 좀 더 가는 편이었는데 지금은 아랫입술이랑 윗입술 두께가 조화가 좀 더 맞아서 얼굴이 전체적으로 세련된 느낌? 그리고 요런 부분은 거의 티가 안 나는, 지금은 이제 살짝 붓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원래 필러가 하고 나면 좀 부어요. 그래서 조금 올록볼록해 보이는데 이런 부분들이 그냥 이렇게 경계가 있던 부분들이 없어지면서 전체적인 인상이 훨씬 부드럽고 여자 여자해지는 그런 느낌. 아, <laughs> 네.
할만했어요. 음, 할만하고 사실 저는 좀 통증에 민감한 편이에요. 무서워하기도 하고 독감 예방 주사 맞을 때도 되게 좀 무서워하면서 맞고 좀 소리 지르고 그래서 간호사님들 되게 싫어하시거든요. <laughs> 그거에 비해서 독감 예방 주사나 아니면 뭐 감기 걸렸을 때 맞는 엉덩이 주사 뭐 이런 거에 비해서 특별히 더 아프거나 그런 거 없고요. 바늘 찌를 때 따끔한 거 말고 필러 그 성분이 들어갈 때 아픈 건 거의 없죠. 이게 원래 필러 들어갈 때 약간씩 그 공기랑 같이 좀 들어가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다른 사람은 안 들리지만 내 귀에 좀 찌직찌직 소리 들리고 그러는 게 있거든요. 원래 그래요. 저도 이번에 딱 들어보니까 아, 그 소리구나. 근데 이게 모르고 들으면은 사람들이 진짜 놀랄 수도 있겠다. 어, 이게 무슨 찢어지는 소리지? 이렇게 놀랄 수 있겠다 싶었는데, 음, 그런 얘기 좀 해주는 것도 시술하면서 뭐 이런 생각도 의사로서 하고요. 이쁘게 만들어준 우리 <laughs> 언니들께도 감사드리고 <laughs> 음, 괜찮았어요. 음, 이마도 생각보다 안 아팠어요. 음, 그리고 지금 입술 좀 얼얼한 거 말고는 지금은 아픈 게 없죠.
음.
아마 잘 때 조금 아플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안 아파.
<laughs> 이게 세수하면서 약간 좀 맞은 것처럼 우리하게 아픈 거는 한 하루 이틀 원래 그렇게 가요.
<laughs>